그게 일승이라 하면 이제 대개 짐작할 상 싶은데 말이야. 실상 싶은데, 그는 무엇을 마 일승이라 했냐? 사렴천이라 했냐? 사렴처. 무엇을 사렴처라 했냐 말이야. 신에 있어서, 몸에 있어서, 몸을 관하여 말이지. 열심히 정지 정념하여 세간의 탐우를 조복하여 주하며 이리 나왔거든. 결국은 이게 무엇이냐면은 말이야. 정지정념입니다. 정지정념. 열심히 웃더니 정지정념을 갖다가 만들면은 이제 관하는데 이렇게 하거든. 몸을 보되 말이야. 몸을 보되 정지정념으로 관한다고 말이야. 몸을 보되 정지정념으로 관해야 되지. 이 정이라 한 것은 양변을 여인 말이야. 중도라고 이렇게 장말했거든. 부처님도. 부처님 중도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이 정이라 한 것은 이 팔정도도 정념이 아니십니까? 정념이 있는데 말이야. 정지정념인데 이 정념이란 것은 정념이 무엇이냐면은 중도를 갖다가 정념이라 한단 말이야. 그게 내 몸을 보되 말이야. 몸을 보되 뭐냐면은 정리정념에 입각해서 중도 정견으로 몸을 봐라 입니다. 중도 정견으로. 중도 정견으로 몸을 보는 이것이 몸을 바로 보는 것이다 이 말이야. 그래 몸을 내가 볼 때 보통 이제 성무인 영갱 이런 사람은 뭐냐, 몸을 볼 때 말이야. 생멸을 봅니다. 생멸 변신하는 몸을 본다고 말이야. 몸이 말이야. 자꾸 생멸 변신하니까 그 생멸 변신하는 그것을 그렇게 보는 것은 말이야. 변견, 생멸적인 견나로서 보기 때문에 그리 보이는 것이요. 보통 안경을 하면 어떤 색안경 한번 써봐요. 색안경을 갖다 만들면 이제 푸른 안경을 씌면 말이야. 온 세상에 푸르 비고 말이지. 누런 안경을 써보면 온 세상에 누르 비거든. 그 생멸이라는 그 생멸 견내가 앞에 가리 놓은 말이야. 전체가 생멸로만 비는 것이야. 정생은 못 본다고 말이야. 정생은 못 본단 말이야. 그와 마찬가지로 말이야. 우리가 누구든지 중생하는 것은 생멸에 앞서서 말이지. 자기 몸을 볼 때에도 전체 생멸 몸을 보지 말이야. 무생멸의 몸을 보지 못한다 그 말이야. 그렇지만은 생멸적인 견나를 보는 것은 정견이 아니라 말이야. 중도가 아니고 변견이다 그 말이야. 변견인데 그러면 정지 정견으로 볼 때는 무엇이냐 하면은 말이야. 관심실상이야. 내 몸 이대로 말이지. 이대로를 갖다 볼 때 뭐니 실상을 본 몸은 실상을 보거든. 실상을 본데 생멸이 아닌 실상을 본데 실상을 보면 이 내 몸 이대로 중생몸 이대로가 말이야. 제불법신이다 이것입니다. 중생몸 이대로가 제불법신이야. 예.
중생이 말하자면은 말이요. 제불법신을 갖다가 생멸신으로 볼 때, 무상생멸신을 보는 것은 착경이고 망경이다 그 말이에요. 이제 한 가지 예를 비유를 들어 말하자면 말이지. 큰 금띠가 하나 있는데, 큰 금띠가 누르게 해가 있단 말이야. 있는데, 아, 이거 말이 저게 잘 모르는 사람 말이지. 갯날 갖다가 뭐 전도된 갯날, 병일, 잘못 병, 창날 일바시가 말이요. 누르는 게면 똥으로 밥있다고 말이야. 똥띠를 밥있단 말이요. 누르는 건 똑같거든 보니까네. 똥띠를 봤단 말이야. 실제만은 그 암만 그 사람이 지가 금을 갖다가 착각을 해갖고 똥띠를 보더라 해도 말이야. 금에 대해서는 변경이 없습니다. 그게 중생의 착경이라는 것도 그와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띠 이것이 색신 이것이 전체 이대로가 말이야. 진여법신이야. 진여법신인데 이 생멸망견으로서 말이야. 착각을 일바시가 있고 중생 생멸심으로 본단 말이야. 생멸신으로 보는데 암만 중생이 전도망상으로서 말이지. 전도망상으로서 저기 법신 여래 경고법신을 갖다가 금강불개신을 갖다가 생멸법신 보더라 해도 금강불개신 이것은 조금도 말이야. 변동이 없다고 말이야. 아무리 금을 갖다가 금띠를 갖다가 착각해 똥띠를 봐도 말이야. 금띠 그대로지 말이지. 그대로지. 금띠가 그리 본다 해서 말이야. 똥띠는 아니다 그 말이야. 그렇지 말이야. 금을 가치를 모르고 말이야. 똥으로 보는 사람은 그걸 갖다가 똥으로 썼지 말이지. 씻는 사람은 똥으로 썼지 말이야. 금은 분명히 금 그대로지만은 똥으로 썼지. 금은 못 쉰다 그 말이야. 그게 이제 중생 살림사령은 전부 그리 돼가 있습니다. 그리 돼가 있는데 여기에 사염처에 있어서 말이야. 사염처에 있어서 몸을 본다는 것도 말이지. 몸을 본다는 것도 착각된 말이야. 생멸견내를 보지 말고 중도 정견을 보라. 이입니다. 정지정념. 중도 정견을 보는데 중도 정견을 보면은 이 몸 이대로가 모든 그 제법을 실생했는데 말이야. 이 여래 법신이다 그 말이야. 아까 5분 법신이 다 부족한 여래 법신인데 이걸 지금 말하자면은 본래 모든 무슨 말하냐면 중생 이대로가 말이야. 부처지 말이지. 이 중생 몸 내놓고 법신이 따로 없고 불신이 따로 없습니다. 이것이 이제 정견입니다. 그래 이제 수혜에 있어서 수혜란 거는 만되면은 이제 이 촉각 같은 거 이제 받아들인다 이 말인데, 예? 그게 내 몸이 이제 주체가 돼가 있고 말이지. 주체가 돼가 있고 모든 걸 받아들이는 생활하고 아니나 말이야. 예? 생활하고 있는데 이것도 정지정념으로 만들면 모든 걸 받아들여야 되지 말이지. 예? 정지정념으로 모든 걸 받아들여야 되지. 생멸변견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겁니다. 생멸변견으로. 결국 만들면은 말이지. 모든 걸 받아들인 데에서 뭐이 생기냐면 고아내기 생기거든. 고아내기 생기는데 고니 내기니 하는 것은 말이야. 분별망상으로 하는 것이 말이지. 실제 말하자면 모든 그 수가 말이야. 받아들이는 것이 고라를 떠난 전부 중노다 그 말이야. 예? 전부 진여대행입니다. 예? 진여대행이에요. 무슨 소리를 하든지 무슨 행동을 보든 무엇을 보든지 간에 말이야. 우리가 받아들일 때 이것은 전체가 말하자면 말이지. 예, 극락세계를 안 가더라 해도 말이지. 전부 새가 울든지 말하자면 참말로 짐승이 날아다니든지 말이지. 예, 똥띠를 보든지 흙띠를 보든지 금띠를 보든지 말이야. 전체가 말짱 다 말하자면은 진여다 이입니다. 진여. 생멸 떠난 진여. 전부 다 중도다 이것이에요. 이제 이걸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받아들이는 것이지 말이지. 받아들이는 것이지. 그 뭐 선악과 말이지. 정추. 좋은 기라든지 나쁜 기라든지 말이지. 정추란 이 땅은 없다든지 말이지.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변견에 지금 말하자면은 우리 불교 근본 불교 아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냐 모든 것을 갖다가 말이야. 유무와 말이지 모든 상대를 떠난 말이야. 중도 정견에서 말이야. 바로 보라 이래요. 바로 보게 되면은 말이야. 앉은 자리 선 자리 이대로가 전체가 극락세계로 딴 데 갈 곳이 없어요. 앉은 자리 선 자리 이대로가 바로만 보면은 말이지 이 극락세계다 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보지 못하냐. 결국 만들면 내가 먼저도 여러분 얘기했지만은 말이야. 아무리 이 해가 중천해가 있고 말이야. 떠가 온 시방 세계를 비추고 있지만은 말이야. 눈 감으면 봉사는 캄캄해요. 언제든지 앉아서는 캄캄하단 말이야. 캄캄한데 눈만 바로 떠보면 이 광명이 맞는 우주를 비춰가 있거든. 그와 마찬가지로 말이지. 우리가 볼 때 말이지 눈을 뜨고 광명을 보라 입니다. 그래 심에 있어도 마음에 있어도 정지정견으로 봐야 되거든. 정지정견으로 봐야 되는데 정지정념으로 봐야 되는데 마음에 있어서 정지정념을 보려면은 말이야. 보통 앉아 가만히 있으면 말이야. 온갖 생각이 다 안 나. 생각이 그걸 생멸심이거든. 생멸심인데 말이야. 생멸심인데 그 앞에는 식이 이제 나오는데 말이야. 수진 식신분멸로 망견으로서 그렇게 저게 생활하고 있는 거 있지 말이야. 실제에서 우리 본 마음 자체는 말이지 무생이다 입니다. 무생. 예, 무생을 관심무생이에요. 마음을 볼 때만 되면 이 무상으로 보는 것이 관심무생 이것이 실제 중도 정견이에요. 무생이다 그 말이야. 이 무생이라는 거는 말이야. 생멸 무생도 떠난 말이야. 무생도 떠난 말이야. 첫째 생멸 떠난 게 무생인데 그 무생 그것도 떠난 것이 실제 진무생이에요. 잘못하면 안 되면은 유해열반인 말이야. 제8 아리아계 그것도 무생이라고 그렇게 혹 취급해 그 머무는 수가 있어요. 제8 아리아계도 떠난 말이야. 제8 아리아계 떠난 무생심, 즉 진저무생심을 말한 겁니다. 그게 이제 마음을 볼 때 이 무생심으로 보는 거 이것이 말하자면은 실제에서 정지정림이다 이겁니다. 일체만법도 그래 돼요. 일체만법 말이야. 아까 내가 처음 이거 이 얘기를 안 합니까? 화엄경에서 일체법 불생이고 일체법 불멸인데 말이야. 일체만법이 다 생멸을 다 떠났단 말이야. 이것을 보면은 말이지. 예, 바로 보면 되면은 모든 부처가 항상 현진해서 부처를 피할래 피할 수 없습니다. 불생불멸이 부처지 말이지. 불생불멸 내어놓고 부처가 따로 없단 말이야. 그 일체만법을 볼 때 말이야. 생멸적인 견해. 예, 생멸로 보지 말고 말이지. 중도로 그대로 화장법계, 화장차례 말이지. 이대로 보라 이겁니다. 이대로 보는 이것이 바로 보는 것이에요. 그렇지. 그 다음 조금이라도 말하자면은 말이지. 생멸적인 견해를 가지고 만법을 본다면은 말이야. 법을 본다면은 이것은 불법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정지정림에 언제든지 중도 따라서 말하자면은 진여법계를 갖다가 그대로 보라 이에요. 생멸을 완전히 떠난 말이지. 생멸을 완전히 떠나서 융통무애한 말이요. 중도 법계를 갖다가 바로 보는 이것이 법을 바로 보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리 되면은 말이지. 예, 사념처를 말했지만은 말이지. 사념처를 말했지만은 그 내용은 말이지. 전체가 정지정림이라고 했거든. 그게 정림에 있다 발정자에 있단 말이야. 발정자가 정이라 하는 것은 지금 만약 팔정도를 갖다 근본으로 삼는 이 정인데 이 정의는 양변을 떠나서 말이야. 완전히 말하자면 변경을 벗어난 말이지. 정림을 말한 것이든. 그러면 결국은 쌍자 쌍조 정의가 등지한 것을 말한 겁니다. 결국은 말하자면 아까 무위법을 성취하려면은 정의에 등지가 돼야 된다 해야 되는데 이 일승도 말이지. 일승도라는 걸 갖다가 결국은 무엇이냐면은 정의 쌍 쌍수된 말이지. 정의 등지된 말이요. 쌍자 쌍조 내용이 지금 말하자면 일승이다. 이것입니다. 그러게 되면 이제 삼승이 말하자면 둘러서 공로로 강다운 근본적 틀린데 바로 그만 1초 짐 열해지 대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밑에 거는 한역 있는 걸 갖다 하나 내가 또 끊어놨어요. 증거로 말이지. 이 일승도로 정중하야. 일승도로서 만들면 중생을 갖다가 말이지. 예, 중생을 갖다가 청량하게 한다고 말입니다. 이 우비하며 우비를 갖다가 떠나면 말이야. 월 고뇌거든. 득 진여법이니라. 진여법을 본다고 말합니다. 결국 만들면 일승도를 갖다 바로 하면 이거 진여법이다 이 말입니다. 심행열애 예, 머리 심행 이것을 갖다 뭐라 하냐면 열애가 응정등각 해서 말이요. 이 일승도로 정중생해야 정등각을 성취해가 이 말이지. 일승도로서만 안 되면은 중생을 갖다가 교화시킨다고 말이야. 매일 고뇌하며 매일 운해하고 말이야. 즉 진여법이란 말이야. 그게 부처님은 말하자면은 일승도를 갖다 정등각해갖고 이 정등각한 일승도로서 중생을 갖다가 교화를 해서 말이지. 이래서 진여법계 바로 만되면은 들어가게 진여법계를 바로 깨치게 한다 이 말입니다. 진여법계를 갖다가 이 진연이 뭐 일승이 가는 것이 말하자면은 말이지. 뒤에 생긴 대승경전에만 특공인 것이 혹 이리 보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런 보는 사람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절대 오해예요. 이 원시경전이나 원시 아함 같은데 말이지. 상부나 아함 같은데 일승이 진영이 가는 것 갖다가 분명히 이렇게 다 말씀하고 설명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국은 말하자면 말이지. 내가 이제 며칠 동안 이 얘기했는데 이 원시불교 아함불교라는 것이 소승이 아니고 말이야. 일승불교란 거, 일승, 중도 일승이란 것은 말이지. 누구도 의심을 할래야 의심할 수 없는 말이야. 엄연한 사실이다 그 말이야. 이런 엄연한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지. 불구하고 아함불교를 갖다가 무슨 뭐죠 생밀사진 뭐쟁 소승이라 하든지 말이지. 이 지금 남방만 안 되면은 전에 내려온 말이야. 남전 대장경을 갖다가 이건 소승장애를 하든지 하면은 말이지. 이것은 아주 완전히 말이야. 동쪽을 갖다가 서쪽에 가고 남쪽을 북쪽에 가는 말이야. 전도등 긴내야. 전도등 긴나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지금 얘기한 것은 전체가 이 원시경전 말이야. 남방 원시경전에 의지해서 전부 다 내가 설명을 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중도, 진여법계, 말하자면은 법성, 불성 할 것 없이 말이야. 무여열반, 일승이니 말이지. 무인이 말이지. 오분법신이. 전체 우리 대승불교에서 전부 사용하는 말이지. 대승불교에서 성립되어 있는 말이야. 근본 원리가 전부 다 구족하게 다 돼가 있어요. 그게 누가 그걸 갖다가 소신이 뭐 그런 소리 하겠냐 그 말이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불교를 이제 연구한 데 있어서 말이야. 연구한 데 있어서 역사적인 말이야. 역사적인 계산을 갖다가 완전히 백 떠나서는 말이야. 결국은 만들면은 연구 방법을 갖다가 근본적으로 착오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착오된 방법이란 말이야.